여기가 이제 공룡 뼈가 많이 발견된 곳입니다. 드럼헬러. 오늘은 우리 공룡 뼈 찾는 거 그거 신청 안 했습니다. 박물관 도착했습니다. 다섯 명 한 칠십 몇 불 나올 겁니다.
Yeah, my feels good.
팔십사 불 정도 들었습니다. 이거는 아까보다는 좀 큰 대작이네. 이게 이제 공룡 발굴할 때 쓰는 기계들입니다. 야는 작업하기 힘들었겠다 진짜. 여기 오후 세 시 반까지만 입장이 가능합니다. 우리 오후 세 시 반에 돌았습니다. <laughs> 다섯 시 되면 마치기 때문에. 아따, 뼈다귀 사이에 딱 있으니까 막 희한하네.
네, 예쁘게 어깨에 손 올려주고.
나와가지고 원래 체험했던 뼈 많이 나오게 생겼네.